안녕하세요, 다정한입니다. 날씨가 포근해지다 못해 점점 더워지는 요즘 피곤하시죠? 졸음을 이기기 위해 마시는 커피 한 잔, 이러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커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나 직장인들 점심때 손에 한 잔씩 들고 산책도 하시면서 여유롭게 즐기시는 모습 정말 보기 좋아요. 오죽하면 밥은 굶어도 커피는 마셔야 된다는 말까지 나왔어요. 그 다양한 커피 중에서도 많은 거품을 품고 있는 카푸치노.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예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정한이 즐겨 마시는 카푸치노. 카푸치노에 대한 관련 자료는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어요. 나무위키 같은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카푸치노가 어떤 커피냐? 에스프레소를 베이스로 한 커피의 한 종류이고요. 오스트리아에서 유래가 됐으며 이탈리아에서 개발을 했네요. 저도 카푸치노, 카페라테 이게 좀 많이 헷갈렸었는데 제가 집에서 한번 만들어 먹으니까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저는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거품과 우유 중에서 거품이 많으면 카푸치노, 우유가 더 많으면 라떼. 어때요? 쉽죠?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커피 원액에 이게 이제 이탈리아에서 자부심을 갖는 커피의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요. 그 기본인 에스프레소에 우유를 이제 붓는 건데, 어우, 거품을 두껍게 올리는 게 바로 이 카푸치노입니다. 어떤 음식이든 유래가 있게 마련인데요. 카푸치노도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카톨릭 남자 수도회의 카푸친 수도자들의 수도복에서 유래됐다고 하는 것과 실제로 카푸친회의 수도자들이 만들어 먹던 스타일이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여러 가지 다양한 썰이 있다는 건데요. 처음으로 카푸치노를 만들어 먹을 때는 위에 아무것도 뿌리지 않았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카푸치노에는 아무것도 뿌려 먹지 않습니다. 매장에서 주문할 때 이야기를 하죠. 시나몬 빼주세요. 오로지 우유와 커피, 그리고 거품의 조합으로만 즐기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국립 에스프레소 연구소에서는 공인된 정통 카푸치노의 레시피를 제시하고 있어요. 이것만 봐도 카푸치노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데, 자, 어떻게 써있냐면요. 백 밀리리터의 차가운 우유를 약 백이십오 밀리리터의 부피와 약 오십오 도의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스팀 와드로 가열을 한 다음에 백오십에서 백육십 밀리리터 용량의 컵에 담고요. 공인된 이탈리아식 에스프레소를 위에 붓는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가 있는 컵을 컵 받침대 위에 올려야 돼요. 역시 카푸치노에 대한 자부심 디테일하죠. 이거를 보니까 유럽에서 마셨던 모든 카푸치노는 다 이러한 모습으로 나왔었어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예, 좀 씁쓸하긴 하죠. 그리고 다 마실 때까지 거품이 남아 있어야 진정한 카푸치노라고 합니다. 이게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품이 풍성하지 않으면은요, 다 녹아서 마시다 보면은 거품이 사라져요. 이 녹는다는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녹아서 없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마지막 거품들을 한꺼번에 쓱 돌려가지고 입안에 넣으면, 야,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저는 이 맛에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집에서 만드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우유 거품을 낼 때 커피잔에서 바로 거품을 내는 방법과 거품 컵을 이용해서 거품을 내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 커피잔에서 바로 거품을 내는 방법인데요. 대부분 저는 집에서 이렇게 해 먹어요. 거품이 완성되면 에스프레소를 한 잔 내려서 담죠. 손님이 혹시 오거나 하면 어, 그 위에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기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내려서 마신답니다. 공인된 카푸치노의 레시피에는 어긋날지 모르겠지만 어, 맛은 있어요. 다음으로는 거품 컵에서 거품을 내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에스프레소를 커피잔에 담고 우유와 거품을 그 위에 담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이 방법은 거품이 정말 중요해요. 집에서 지금 보이시는 이 기계로 거품을 낼 때는 안타깝긴 하지만 가끔 끓기만 하고 우유가 거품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냥 아, 라떼로 마시기도 하죠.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사는 게? 사실 제가 만드는 게 카푸치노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물론 전문가분들께서 보시면 에이, 그게 무슨 카푸치노야 이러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요, 그리고 제가 마시기에는요, 너무 맛있어요. 풍성한 우유 거품을 느낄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저만의 카푸치노입니다. 여러분들도 개인마다 최애 음료가 있으실 거예요. 얼죽아라는 말, 이거 그냥 나온 게 아니거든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하는 말이. 저에게는 그런 커피 한 잔이 바로 카푸치노입니다. 한 잔 마시면 마음까지도 든든해지고요, 기분이 정말 편안해지면서 작은 행복이라는 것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비록 매장에서 시켜 먹는 아름다운 디자인의 카푸치노 한 잔은 아니지만 저만의 스타일로 만들어 먹는 카푸치노에 저는 정말로 만족합니다. 여러분들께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번 추천해 봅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이탈리아에서는 왜 아메리카노를 안 먹을까요? 이탈리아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한국에서는 라면 잘 끓여놓고 거기에 물 넣어서 먹나요? 에스프레소에 대한 이탈리아 사람들의 자세를 정말 볼 수 있는 그런 기가 막힌 대답이었죠. 유럽에 가시면 야외 광장 테이블에서 날씨 좋은 날 카푸치노 한 잔 시켜놓으시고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 느낌은 정말 표현이 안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정한이었습니다.